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TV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제가 원래 오늘 촬영하려고 했던 콘텐츠가 있었는데 그 콘텐츠를 좀 새치기를 해서 오늘 급하게 촬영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영상을 켰습니다. 촬영 일자는 2024년 4월 13일 토요일입니다. 어제 4월 12일 금요일 공인중개사에게는 중요하고 찬반이 논란이 많았던 진행 중이던 소송건이 있어서 그게 대법원 판결까지 최종 확정이 났기 때문에 급하게 이 영상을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공인중개사의 업무의 꽃이 뭐죠? 계약서 작성인데요. 이 계약서 작성의 범위가 그전까지는 애매했어요. 옛날에 복덕방 시절에는 소위 쌍방합의로 쓰는 대필계약도 그냥 암암리에 해주고 많이 하고 최근까지도 많이 그랬죠. 권리금 계약에 대해서도 상가계약을 하면서 당연히 이어서 같이 계약서를 작성해주는 이런 형식의 관례가 많았는데요. 행정사라는 직업이 사회적 입지를 다져가고 또 해당 업역에 대해서 확고히 하기 위해서 이제 소송들을 들어가다 보니까 그 판결들이 해당 업역에 대해서 하나씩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행정사라는 직업의 업무 중에 하나가 이제 서류 작성 업무가 있기 때문에 권리금 계약서 작성도 행정사의 고유 업역이다 라고 해서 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소송이 들어갔고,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는 상가계약을 할 때 자연스럽게 해왔던 계약서 방식이고 공인중개사의 업무다라고 주장을 했던 거예요. 지금 항소를 거쳐서 상고까지 가서 대법원 판결을 기다리고 있었고 어제 드디어 판결이 나왔다는 겁니다. 판결 기사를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읽어드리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기사를 한번 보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네, 여러분 화면 잘 보이시죠? 제가 같이 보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뉴스 파고라는 곳에서 나온 기사고요. 대법원 권리금 계약서 작성 공인중개사 업무 아니다. 행정사 고유 업무 인정으로 판결됐다라고 해서 어제 2시 57분에 나온 기사고요. 사건 번호는 대법원 2024도 1766입니다. 기본 내용이 자, 여기 보시면 종국 결과가 상고 기각 판결이 어제 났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행정사의 손을 들어줬다. 그러니까 권리금 계약서는 행정사가 작성하는 게 맞고 공인중개사는 작성하면 안 된다라는 내용의 판결입니다. 여기도 각주가 달려있죠. 권리금 계약서 작성은 공인중개사 업무가 아니라 행정사 고유 업무다라고 인정을 했다라는 거고, 기사를 읽어보면 행정사 업무 중 하나인 권리금 계약서 작성 업무는 공인중개사법상 중개대상물이 아니어서 공인중개사가 작성할 수 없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다. 내용은 이제 한번 제가 여기 이렇게 쭉 밑줄 쳐드릴 텐데요. 어린이집에 대한 권리금 1900만 원을 양도하는 것을 골자로 컨설팅 계약서로 행정사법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재판에 넘겨졌다. 그러니까 소 제기를 원고가 행정사겠죠. 피고가 공인중개사고요. 공인중개사 GC는 여기 피고인이라고 나와 있죠. 공인중개사의 업무 범위에는 상가건물 임차권 양도중개가 포함되므로 공인중개사가 임차권 양도계약서를 작성하는 것은 적법한 업무 수행이고, 임차권 양도와 불가분적으로 결합하여 임차권 양도 시 당사자들이 별도로 합의한 권리 의무를 증명하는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 역시 가능하다고 보아야 할 것이므로 피고인이 작성한 컨설팅 계약서는 피고인이 공인중개사로서 이를 작성해줄 권한이 있다. 또한 피고인에 대해 적용된 구행정사법 및 행정사법 시행령은 법률 명확성의 원칙에 위반된다는 이유로 항소했지만 기각됐고 대법원에도 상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종 대법원까지 갔다는 거예요. 대법원장 재판장 김현미는 12일 판결을 통해 이 사건 컨설팅 계약은 어린이집에 관한 영업권 양도 및 이에 따른 권리금 계약에 해당하고 권리금 계약이 공인중개사법상의 중개대상물이 아님은 명백하다. 이 부분이 핵심인 것 같아요. 권리금 계약이 공인중개사법상의 중개대상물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인중개사에서 중개대상물을 중개하고 계약서를 써줄 수 있는 그 권한에서 넘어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한 구행정사법 및 행정사법 시행령의 문언, 행정사법의 입법 연혁과 취지, 규정 체계를 고려하면 이 사건 법률 조항이 명확성의 원칙에 반한다고 볼 수도 없다. 따라서 원심의 판단은 정당하고 사실 오인 및 법리 오해의 잘못이 없다고 피고인의 주장을 배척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끄고요. 그 기사 같이 잘 보셨죠? 이렇게 해서 지금 대법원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상 이 부분에 대한 정리는 다 끝났다고 봐야 되고 뒤집기에는 매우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행정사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공인중개사 분들이 유입이 된 이유도 대필계약서 권한이나 권리금계약서 권한에 대해서 소송이 진행 중이다 할지라도 행정사법에 위반될 소지가 크다라고 판단을 했을 수도 있고, 또한 공인중개사 업무를 하면서 많은 민원인을 또 만날 일들이 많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업역을 확장해서 행정사를 취득하고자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시험 난이도도 높아지고 응시자들의 수준도 높아지고 또 허수들이 많이 없고 그러다 보니 뽑는 인원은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행정사 시험의 경쟁률이 심해지고 또 시험도 어려워지고 있다고 판단이 듭니다. 그 부분은 이제 논의를 하고, 오늘의 요지는 대법원 판결까지 확정이 났기 때문에 기판력이라고 하죠. 기판력 때문에 판결이 확정적인 효력이 있어서 뒤집기도 어렵고 또 대법원까지 갔기 때문에 대법원의 판단을 대부분 유사한 사례가 소송이 걸리면 하급심에서는 이 대법원의 판단을 당연히 기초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에 반하는 판단을 하기가 사실상 후소법원 입장에선 되게 힘들거든요. 자, 그래서 이 대법원 판결까지 갔기 때문에 사실상 확정이 됐다고 보셔야 되고, 자, 그래서 권리금 계약서는 앞으로 행정사의 업역이 될 것 같고 전환이 되고, 이제 공인중개사도 권리금 계약을 작성할 때는 반드시 우리가 등기 이전할 때 법무사님을 대동하듯이 권리금 계약 때도 이렇게 행정사님을 대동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일어날지는 잘 모르겠지만 법원의 판단이 확실히 된 부분은 확실하기 때문에 팩트만 가지고 체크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팩트 체크가 끝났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은 알아두시고, 지금도 저한테 많이 문의가 오는데요. 대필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공인중개사는 원칙상 쌍방합의라는 이름으로 공인중개사 서명날인이 안 들어가고 대필계약서를 작성하는 것은 위반입니다. 좀 전에 설명드린 행정사법 위반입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 공인중개사분들께서는 그런 의뢰가 들어오면 차라리 권리분석도 하고 그냥 소정의 비용을 받더라도 중개 보수를 정식적으로 받지 않더라도 서명 날인이 들어간 상태로 중개 계약서를 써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